고등학생 선생님이 왔어요.
두 집합 A는 1, 3, B는 2, 3, 4에 대하여 집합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먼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줍니다. A와 B의 공통수인 3을 중간 부분에 써주고 나머지를 써줍니다. 이렇게 되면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총 4개입니다. 두 함수 fx는 루트 x 플러스 k에 대하여 f-1이 2일 때 상수 k의 값은 이 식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값이 2가 나옵니다. 따라서 f-1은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되고 이게 2라는 뜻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 식의 루트를 없애주기 위해 양변을 제곱해줍니다. 그러면 왼쪽은 마이너스 1 플러스 k, 오른쪽은 4가 됩니다. 이거를 넘기면 k는 5, 따라서 답은 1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 네, 소명 지창욱 아내 공식 누구죠?
안현수!
네, 맞아요.
아!
지창욱 아내 안현수입니다. 네, 저는 문제 3번을 풀어볼게요. 제 4차시고요.
네. 네.
3번입니다. 네, 문제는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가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a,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 된다고 할 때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고 문제가 주어졌어요. 3차 방정식이죠.
아. 네.
3차 방정식은 어떤 걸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죠?
조립제법이요.
그쵸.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되는데 조립제법 1학기 때 배웠다고 까먹으신 거 아니죠? 네.
아니에요.
한번 조립제법을 이용해볼게요.
네.
일단 니은 등장하는 이 기와 함께 조립제법은 이 식의 계수를 이용했어요.
오.
각 항의 3차, 여기 3차의 계수 1이죠?
네. 네.
2차의 계수도 1이고.
네.
어머, 근데 x가 없어. x가 없으면 뭐야? 0이죠.
아.
그리고 마지막 상수항 마이너스 2고요.
네.
한번 조립제법 해볼게요.
네.
저는 1을 좋아하기 때문에 1부터 넣을게요. 1부터.
네, 알겠습니다.
1, 1, 1, 2가 됐네. 2, 2, 어머!
어머.
0이 딱 됐네. 인수는 이렇게 한 번에 될 수가 있나요?
어머.
사실 여기 1이 있기 때문에 바로 1을 대입해도 됩니다.
아.
네, 정리를 해보면 x-1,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는 0이 나와요.
아하. 아.
그러면 계수 비교 한번 해볼게요.
네.
A는 플러스 2죠.
네.
그럼 A는 2고 B도 2가 나와요. 여기서 문제에서 뭐라 했어요? 여기 딱 청국장 위에 있네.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네.
네. 구해보면 2 플러스 2는 4. 즉, 이 답은 4가 됩니다.
아.
아이고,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
아하.
문제에서의 두 조건 P, Q를 진리집합 P와 Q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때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므로 그래프에 나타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그 범위로 다시 나타내보면 이렇게 나오고 이 식들을 각각 풀어보면 이렇게 나오므로 K값의 범위는 이렇게 나옵니다. K는 0부터 9까지의 수인데 이때 K가 자연수라고 했으므로 K는 0을 제외한 1부터 9까지의 수입니다. 그러므로 K의 개수는 9개가 나옵니다.
오늘은 내분점, 외분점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5번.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A 2,0, B -1,5에 대하여 선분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을 P라고 할 때 선분 OP를 3대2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시오. 이때 단 O는 원점이다. 내분점, 외분점 공식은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요. 두 점 A, x1, y1, B, x2, y2에 대하여 선분 AB의 m 대 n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내분점은 m 더하기 n 해주고 순서대로 얘와 얘를 해주어 m 대 n을 곱해줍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얘와 얘 순서대로 m 더하기 n을 해주고 분자에는 곱해주면 됩니다. 외분점은 내분점과 반대로 부호가 바뀌어 플러스 부호가 마이너스 부호로만 바꿔주면 됩니다.
위 공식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a는 2,0, b는 마이너스 1,5이기 때문에 1대2로 외분하는 점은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붙여줘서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 5, 마이너스 5와 0,0 순서가 정말 중요한데요. 5와 P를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P와 5 이렇게 쓰면 아예 내용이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순서를 지켜서 원점 5 다음 P 5, 마이너스 5를 적어주어야 합니다. 위의 공식대로 대입하여 풀면 3대2로 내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답은 이것이 됩니다. 3번입니다.
먼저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사실을 이용해 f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는 임의의 식을 정해줍니다. 이때 문제에서 f1은 마이너스 2라고 했으므로 위의 식에 그대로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x-1 곱하기 fx는 x-2 곱하기 gx와 같다는 식을 이용하면 x에 2를 대입해 정리하면 f2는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임의로 정한 식에 f2는 0이라는 값을 대입하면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위에서 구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라는 값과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라는 사실을 이용하면 연립방정식을 통해 a의 값과 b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a는 마이너스 1과 b는 마이너스 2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구한 a 값과 b 값을 임의로 정한 이 식에 그대로 대입해 정리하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라는 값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구한 fx 값을 인수분해하면 Fx는 x-2 곱하기 x 플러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준 식에 fx를 그대로 대입하면 x-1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2가 x-2 곱하기 gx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gx는 x-1 곱하기 x 플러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g2의 값을 구하면 3이므로 g2는 3이라는 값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x-1 곱하기 fx는 x-2 곱하기 gx와 같다는 사실을 이용합니다. 그럼 이 두 식을 kx라는 값과 같다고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 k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이므로 kx는 x-1 곱하기 x-2 곱하기 xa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이때 kx는 x-1 곱하기 fx와 같으므로 x-1 곱하기 fx는 x-1 곱하기 x-2 곱하기 x 플러스 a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 fx는 x-2 곱하기 x 플러스 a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문제에서 f1은 마이너스 2라는 사실을 주어졌으므로 위 식에 대입하면 a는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즉 kx는 x-1 곱하기 x-2 곱하기 x 플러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kx는 x-2 곱하기 gx와 같으므로 Gx는 x-1 곱하기 x 플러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x값에 2를 대입하면 g2는 3이라는 값을 알 수 있습니다.
네, 3번에 이어서 다시 돌아온 연습입니다. 네, 외창교법 펜. 네, 8번 문제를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제곱의 점 P, A, A 제곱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m1이라 하고 점 P와 점 A 0,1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m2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m1-m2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네, 제가 먼저 과정 한번 쫙 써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무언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보이시나요? 한번 풀어봤는데요. 다시 한번 잘 보일 수 있게 올릴게요. 잘 보이죠? 네. 네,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에 보면 기울기가 m1이고 p, a, a 제곱을 지난 접선의 방정식의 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기울기와 한 점을 알기 때문에 네, 한번 구해볼게요. 이거는 1학기 직선의 방정식 단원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구하면 y는 m1 가로하고 mx-a 플러스 a 제곱이에요. Y는 x제곱과 y는 m1 가로하고 x-a 가로 플러스 a 제곱, 즉 2차 함수와 이 접선의 방정식 지금 한 점 만나기 때문에 같다고 연립방정식 놓을 수 있죠. 놓고 풀어보면 x제곱은 m1 가로하고 x-a 플러스 a 제곱입니다. 이를 정리하면 이런 꼴로 정리가 가능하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판별식이 0이라는 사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중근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중근을 가지기 때문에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라고 놓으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근데 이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바로 완전제곱식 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m1은 2a가 되고, 즉 가는 2a가 되죠. 이제 나를 한번 구해볼게요. P a, a 제곱과 a 0,1을 지나고 기울기가 m2라고 조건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 기울기와 한 점을 이용해서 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근데 나중에 이거 대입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래서 이걸로 가지고 먼저 식을 구해볼게요. 그러면 y는 m2 가로하고 x-a 플러스 a 제곱이고요. 여기에 0,1을 대입하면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1은 마이너스 a m2a 플러스 a 제곱으로 이렇게 M2를 좌변으로 밀고 나머지를 다 우변으로 민 다음에 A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A 빼기 A-1이 됐죠. 그래서 나는 A 빼기 A-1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이거 지금 M1-M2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럼 딱 한번 해봤어요. 지금 2A-A-1 이게 2A-A 플러스 A 제곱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게 A 플러스 A분의 1이 나왔죠. 근데 지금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번 중간고사 단원 있죠. 산술기하와 평균 단원에서 배운 산술기하 이걸 이용하면 돼요. 죄송해요. 영상이 끊겼죠? 이거 산술기하 평균이 A 플러스 A분의 1이 2 A 곱하기 A분의 1 루트하고 2, 왜냐면 여기서 A과 A 플러스 1이 양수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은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최소값이 2예요. 즉 K가 2고요. 즉 가가 FA, 나가 GA라고 놓여졌기 때문에 F1, 즉 여기다가 K는 2, A에 2를 대입하면 되죠. 2 대입하면 4죠. 그리고 GK, GA라고 쓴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다 2 대입하면 2분의 3이 나와요. 즉 이거 두 개 곱하라고 했으니까 4 곱하기 2분의 3은 6이 됩니다. 즉 답은 2번이 됩니다. 네, 문제가 중간에 끊긴 경우가 좀 많았는데 영상 실수니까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창욱이 오빠 174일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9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인데 써보면은 fx를 나눴을 때 몫을 q1x 나머지를 r1이라고 해보고 또 fx를 x-로 나누었을 때 몫을 q2x 하고 나머지 r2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먼저 이 조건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먼저 x는 2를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x에 2를 대입을 해보면은 f2는 r2. 근데 여기 보면 f2는 R2, q21이라는 걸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x는 1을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f1은 마이너스 q21에 플러스 r2인데 r2가 지금 q21이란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q21을 대신 써줄게요. 그러면 이 값은 즉 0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f1은 0이 되죠. 여기다가 x는 1을 대입을 해볼게요.
X는 1을 대입을 해보면은 F1은 R1이에요. 그럼 R1이 즉 0이 된다는 거죠. 근데 fx라는 2차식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문제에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x-1 q1x인데 우리는 q1x를 x 플러스 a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fx는 x-1 x 플러스 a가 되죠. 그러면 이제 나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데 여기다가 x는 2를 대입을 해보면은 f2는 2-1 그다음에 2 플러스 a로 2 플러스 a가 돼요. 근데 아까 f2가 q21이랬죠? 그러면은 이 식이 2 플러스 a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q1x는 x 플러스 a죠? 그러면 여기다가 1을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q1의 1은 x 플러스 1이 돼요. 그러니까 아니다. Q1은 a 플러스 1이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a 플러스 1. 그럼 나 조건을 해보면은 a 플러스 1 더하기 2 플러스 a가 6이에요. 이 a 플러스 3이 6이니까 a는 2분의 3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fx라는 식은 x-1 x 플러스 2분의 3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f3의 값을 구하랬으니까 f3은 3-1 3 플러스 2분의 3이 되죠. 그러니까 2 곱하기 2분의 9니까 정답은 9. 정답은 9가 되죠.
저는 4차시 10번을 풀어볼게요. 두 집합 A, B에 대해 A차 B 교집합 C는 공집합이고 A 교집합 C는 C를 만족시키는 집합 C의 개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A차 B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볼게요. A, B가 있고 공통 부분은 1, 3, 5가 되겠죠? 1, 3, 5. 그리고 A에만 있는 부분은 2와 4, B에만 있는 부분은 9가 되겠죠? 그러면 A차 B는 A에서 B를 뺀 부분이니까 이 부분 바로 2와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2와 4와 교집합 C를 했을 때 공집합이다. 이 의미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교집합을 했을 때 공집합이 나온다면 만나는 부분이 없다는 소리겠죠? 그러면 이 뜻은 바로 C에는 2와 4가 들어가지 않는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A 교집합 C는 C이다. 이 뜻을 알아볼 건데요. A 교집합이 C라는 말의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A와 C가 같은 경우, 두 번째는 A 안에 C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 C에는 2와 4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A와 C가 같게 된다면 A는 2와 4가 들어가니까 C에도 2와 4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2와 4가 포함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면 두 번째 경우밖에 없겠죠? 그럼 두 번째 경우에는 A 안에 C가 들어가는데 이때 C는 2와 4는 안 되니까 A의 원소인 1, 2, 3, 4, 5 중 2와 4를 포함하지 않은 원소들로 집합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1, 3, 5로 집합이 만들어지겠죠? 원소 3개로 만들어지는 집합의 개수는 8개. 따라서 답은 8이 됩니다.